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웹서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서버라는 말이 나오고요. 클라이언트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서버라는 거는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쪽을 보고 우리는 서버라고 부르는 거고요. 서비스를 제공받는 쪽, 받는 쪽을 보고 우리는 클라이언트라고 그렇게 불러요. 내가 만약에 네이버에 접속하게 되면 네이버가 나의 서버가 되는 거고요. 내가 구글에 접속했다. 그럼 구글이 나의 서버가 되는 거예요. 내가 네이트에 접속했다. 그럼 네이트가 나의 서버가 되는 겁니다. 그때 이제 내가 네이버다 구글이다 그러는 곳에 들어가서 내가 뭔가 검색을 하게 되면 그 검색한 결과를 찾아서 나한테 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때 나는 제공받아요. 그 받는 쪽 나를 보고 클라이언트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웹서버다라고 하게 되면 인터넷상에서 클라이언트들의 요청에 맞는 이제 웹문서가 됐든 특정 서비스가 됐든 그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주체를 보고 우리는 서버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서버는 이제 유닉스 계열의 아파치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NT 계열의 IIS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웹서버입니다. 아파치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유닉스 플랫폼에 맞게 이제 설계가 됐고요. 얘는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얘가 무료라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패치 파일을 제공해줘요. 그래서 안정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얘는 예전에는 이제 유닉스 계열에서만 계속해서 운영이 됐었는데 최근에는 윈도우 계열로도 그렇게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IIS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작한 윈도우 NT 기반의 웹서버를 보고 우리가 IIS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윈도우 NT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웹서버 기능이랑 HTTP 그리고 FTP 이런 서버 기능을 전부 다 지원을 해줘요. 이런 게 웹서버구나 라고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요 개념만 잘 잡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